감사하는 마음을 기르는 것은 행복한 삶의 핵심 요소 중 하나예요. 아래와 같은 방법을 실천하면 자연스럽게 감사하는 습관을 만들 수 있어요. 일. 감사일기 쓰기. 매일 저녁 하루 동안 감사했던 일을 세 가지씩 적어보세요. 작은 것이라도 좋으니 꾸준히 기록하다 보면 긍정적인 사고방식이 길러져요. 이. 현재 순간을 인식하기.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고 주변의 좋은 것들을 알아차리는 연습을 해보세요. 따뜻한 햇빛, 맛있는 커피 한 잔, 친절한 인사처럼 사소한 것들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삶이 더 풍요로워져요. 삼. 감사의 표현 습관화. 주변 사람들에게 고마워라고 자주 말해보세요. 직접 표현하는 습관을 들이면 상대방도 기뻐하고 내 마음도 더 따뜻해져요. 사. 비교 대신 만족하기. 남과 자신을 비교하지 말고 현재 내가 가진 것에 집중하세요. 내가 이미 갖고 있는 것의 가치를 깨닫다 보면 더 감사한 마음이 들 거예요. 오. 기부와 봉사 실천하기. 작은 기부나 자원봉사를 통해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때 감사하는 마음이 더욱 커질 수 있어요. 나누는 과정에서 내가 가진 것에 대한 소중함도 깨닫게 되죠. 감사는 연습할수록 더 커지는 감정이에요. 오늘 당신이 가장 감사했던 순간은 무엇인가요? 행복한 인생을 삽시다. 쇼띵크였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